약 7시간 특검 조사를 받은 김건희 씨는 주요 혐의를 모두 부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공천개입 의혹에 대해 김 씨는 나는 힘이 있는 것도 아닌데 명태균 씨와 김영선 전 의원이 연락을 너무 많이 해와서 부담스러웠다며 결국 대통령실에서 문제의식을 갖고 잘라냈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. 주가조작 의혹에 대해서도 특검은 단순 인지를 넘어 김 씨가 공모했다고 보고 있는데요. 김 씨는 주가조작이 이뤄진 2010년에서 2012년은 하루 종일 수업을 듣고 과제하느라 주식에 신경 쓸 겨를조차 없었다며 부인했다고 합니다. 또 공모 의혹에 대해선 권오수 전 회장을 통해 주가 조작에 관여한 선수들을 소개받은 건 맞지만 이상한 사람들이라 투자하며 손해만 봤다고 주장했습니다. 또 동아일보에 따르면 건진법사를 통해 통일교 측으로부터 청탁의 대가로 고가의 목걸이와 백, 신발 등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김 씨는 선물 받은 적 없고 청탁관계 역시 성립될 수 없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특검은 또 나토 정상회의 순방 당시 착용한 목걸이와 김 여사의 오빠 김진우 씨 장모 집에서 발견된 모조 같은 물품인지도 물었는데요. 김 여사는 15년 전 홍콩에서 어머니 선물 목적으로 산 것이라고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 씨는 해당 브랜드의 모조품인 줄도 모르고 어머니께 드렸다며 순방 당시 착용한 데 대해선 소지하고 있는 목걸이 중 마땅한 게 없었고 모조품이지만 어머니께 선물했던 것을 빌려서 착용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검은 김 씨가 관련자들과 말을 맞추는 등 증거인멸 우려가 있다고 보고 오늘 구속영장을 청구할 것으로 보입니다.
7시간 진술 모두 부인. 팩트만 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.